장경태 여성 성추행 관련돼서 지금 계속해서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장경태가 뭐라고 말하고 있죠? 허위 무고로 강력 대응하겠대요. 그리고 어제는 갑자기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행이 없었답니다. 데이트 폭력 사건으로 주장을 하고 있대요. 심지어는 고소인 남친이 국민의힘 소속이다 라는 말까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가장 소름 돋는 건 장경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비서관이 의원 몸에 손을 대니에요. 자, 장경태가 좌파 유튜버에 나가서 오히려 자기가 불편했답니다. 아니, 어느 비서관이 다른 당 재선 의원의 몸에 손을 댑니까? 저희 보좌진도 그런 사람이 없대요. 그럼 제가 말하는 겁니다. 경태야, 거부를 하지. 왜 가만히 있었어? 심지어 왼손이 왜 움직이니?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끌려나가는 거 아니겠니? 피해 여성분이 어떤 말을 했다라는 겁니까? 그 당시 현장에 있었던 음성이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티비조선이 확보한 술자리 영상입니다. 장경태 의원의 왼팔이 자신 쪽으로 향하자 피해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경찰도 해당 영상을 확보한 상태인데 피해자 측은 당시 발언이 신체 접촉에 대한 거부 의사를 밝힌 증거 중 하나란 취지로 설명할 계획입니다.
지금 피해자분이 영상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장경태가 왼손을 더럽게 쓰고 있으니까 아니 왜 거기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뭐죠? 거부 의사를 표명했다라는 거예요. 왜 내 몸에 손을 대냐? 손이 왜 거기로 가냐? 라고 지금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장경태는 지금 이와 관련돼 뭐라고 말하고 있죠? 이게 지금 데이트 폭력 사건이래요. 관련돼가지고 감히 어디 비서관이 재선 의원 손에 몸을 대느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장경태가 얼마나 정신머리를 못 차렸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장경태가 왜 이런 일을 벌일까요? 지금 이와 관련돼 가지고 민주당에 소위 말하는 장경태를 실드치는 사람들이 이 차 가해를 하기 때문이죠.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라는 곳에서 장경태 고소한 여성 고발하자라고 이 차 가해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아예 성명문을 내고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들이 이런 일을 벌임에 있어서 가짜 사진까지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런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이걸요 이렇게 바꿔놨어요. 보시는 것처럼 원본이랑 가짜 사진이 어떻게 돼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장경태 왼손을 싹 없앤 채 마치 여성분이 장경태 몸에만 손을 댄 것처럼, 장경태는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가짜 사진을 만들어가지고 이와 관련돼 우리 이 사람 고소고발하자 라고 지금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 어디 안 간다. 더불어민주당에 과거 벌였던 그 이중인격 어디 안 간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이런 가운데 한 가지 목도할 게 있습니다. 장경태 고소를 한 이 피해자 여성이 뭐라 말하고 있죠? 선임 통해 회유 협박을 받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선임의 표현상 압박 수위가 세서 고소하면 받게 될 위협이 상당했다. 그래서 작년 시월 달에 이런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관련해 일 년 동안 고소를 못했다라는 겁니다. 피해자에 따르면 성추행 사실 변함이 없고 동석자 압박에 남자친구 문제로 그냥 지나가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 장경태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마치 이게 데이트 폭력 사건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걸 풀어드릴게요, 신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술자리가 어디 술자리라고요? 개혁신당의 술자리였다고요. 실제 이준석의 오급 비서관이 장경태를 불렀습니다. 그러면 이 오급 비서관이 장경태랑 어떤 사이냐? 민주당에서 청년위로 함께 활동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 장경태를 부른 거예요. 실제 그리고 이 술자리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면 이 영상이 어떻게 찍힌 거냐? 자, 이 피해 여성분의 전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이 전 남자친구가 이 피해 여성이 아직까지도 집에 가지 않은 것을 놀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가운데 장경태의 저 더러운 손을 본 겁니다. 그래서 장경태한테 너 지금 남의 여자친구랑 뭐하냐? 라고 영상이 찍힌 거예요. 근데 이걸 마치 장경태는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마치 이게 단순 데이트 폭력 사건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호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한 가지 물어볼 게 있습니다. 누구한테? 준석이한테. 준석이가 지금 뭐하고 있죠? 노발대발하고 있어요. 나 그 자리에 없었다. 나 그 자리에 있었다는 사람 허위사실 법정 대응하겠다 라고 말하는데, 여러 차례 제가 방송을 해드렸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준석이한테 그 자리에 있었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건 뭐죠? 준석아, 너 이거 몰랐니? 준석아, 너 이거 몰랐니? 지금 이준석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민주당 성추행 피해자 협박해 입막음 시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피해 여성분이 지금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장경태 고소인 측 피해 여성에 따르면 선임을 통해 회유 협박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동석자 압박에 남자친구 문제로 지나가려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동석자가 누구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이준석의 오급 비서관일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와 관련해 지금 이준석은 마치 나는 모르는 일, 이와 관련해 민주당이 왜 피해자 협박하냐 라는 식으로 선을 긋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준석아, 너 이거 몰랐니? 너 이거 몰랐니? 지난 시월 달인데 여의도 소문이 파다했어.
근데 이준석이 개혁신당 술자리에 벌어졌고 그게 지금 자신의 오 급 비서관도 알고 있는 사실을 이준석이 모른다라는 게 말이 되겠냐고요. 이준석 이재명 코스프레라는 겁니까? 나 김문기 몰랐다. 나 유동규 몰랐다. 나 이화영 몰랐다. 지금 그렇게 가는 거예요? 보는 것처럼 지금 소위 말하는 여의도 안에 청년 정치를 한다는 인간들이 얼마나 더럽게 정치하고 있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장경태 씨 노래 한 곡 선사해드릴게요. 잘가. 이런 가운데 우리가 목도해야 될 건 장경태의 성추행 사건을 넘어서 명청대전까지 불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장경태가 정청래 측근이라는 건요, 언론의 보도까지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장경태는 이와 관련돼 가지고 데이트 폭력 사건이다 라고 기자회견을 벌이면서 끝까지 탈당을 안 하고 끝까지 남는다고 얘기하는 가운데 지금 이 자리에서 민주당은 뭐하고 있죠? 장경태를 향해 너 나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친명 조직에서. 그리고 장경태는 뭐 맡고 있다고요? 민주당에서 서울시당 위원장을 맡고 있다고요. 뭐를 공천하는? 민주당의 서울시장을 공천하는 자리에 있어서. 자, 보는 것처럼 지금 이들이 내년 지방선거를 통해 어떤 식으로 다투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정청래 쪽에 한 명 맞은 겁니다. 사실상 정청래 오른팔이 맞은 거예요. 자, 이렇다 보니까요, 주말 동안에 굉장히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근에 정청래가 일 인 일 표 자신의 당대표 연임을 위해서 이런 일을 벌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와 관련 누가 중재했다고요? 김병기가 중재했다고요. 솔직히 말이 좋아 중재지 이게 중재입니까? 고속 높여 싸웠는데. 그런 가운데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과거에도 정청래와 김병기는요, 서로 눈을 안 마주쳤습니다. 어느 정도냐? 같이 밥도 안 먹는 사이예요. 이재명과 정청래가 다투는 가운데 이재명이 대놓고 정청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요, 당무 개입 관련된 문제가 터지니까 김병기가 지금 이재명의 뜻을 대신해 주려고 정청래와 다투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가운데서 지난 주말에 어떤 보도가 터졌냐? 짜잔, 터졌습니다. 주간 뉴스타파, 김병기 전 보좌직원 증언, 차남대학 편입과정 전말, 그런 식으로 지금요 일 편부터 이 편까지 터진 겁니다. 자, 일 편부터 보여드리면요, 김병기 전 보좌직원 인터뷰에 따르면 의원이 아들 편입 방법을 찾으라 지시했다라는 겁니다. 관련돼가지고 아 인터뷰 내용이 있어요. 저는 이제 국가의 녹을 받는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정책적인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국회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아들의 한국대학에 편입을 해야 된다. 편입하는 방법을 알아봐라. 근데 토익 시험을 칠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뭡니까? 지금 김병기가 자신의 보좌진을 공적인 일이 아니라 사적인 일로서 갑질을 했다라는 거죠. 카톡 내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랑? 이 보좌진이랑 차남이 나눈 카톡 내용. 김병기 차남 아들내미가 편입 서류를 보내고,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어머니가 이 서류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보내게 됐습니다. 첫 번째 거 진짜 잘 받았어요. 라고 말하고 있고, 관련돼서 땡땡씨 제 성명 증, 성적 증명서, 재직 증명서, 아포스티유 다시 받아둬야 해요. 아, 지난번에 받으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카톡을 보더라도 김병기 보좌진이 김병기 차남의 한국대학 편입에 어떤 식으로 사적으로 개입됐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김병기 보좌진이 갑자기 이 차남을 너무 좋아해서 위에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일을 벌이겠습니까? 당연히 김병기 씨가 있었으니까 이런 일을 벌이는 것 아니겠어요. 김병기와 관련돼서도 좌파 진영 내부에서 어떤 식으로 빵빵빵빵 터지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보는 것처럼 이게 지금 보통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실제 정치판에 어떤 얘기가 들리냐면요. 개딸이 분화가 됐어. 그래서 어떤 얘기가 들리냐? 이제는 그냥 개딸이 아닙니다. 개딸이 나뉘어가지고 한쪽은 명딸이고 한쪽은 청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이제 개딸이 나눴습니다. 한쪽은 명딸, 한쪽은 청딸. 그런 식으로 지금 개딸들까지 싸우고 있는 가운데 지금 소위 말하는 정청래계, 소위 말하는 이재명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내부 폭로가 계속 터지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장경태 성추행 또는 김병기 보좌진의 갑질 관련돼서 우리가 터뜨린 거예요? 아닙니다. 지들끼리 터진 겁니다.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뭐죠? 지들끼리 계속 싸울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마당에 우리는 뭘 하면 되겠습니까? 싸우게 냅두고 어쨌든 누구 한 명은 이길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우리 진영을 잘 다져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발 사관이 합당인 이런 헛소리 좀 집어치워라 라는 얘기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시작점을 우리는 뭐라고 말했죠? 될 사람이 먼저 되는 게 아니라 안 될 사람 먼저 치자고 제가 수천 번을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 되는 인간들을 계속 되게 만들려고 푸시를 하고 있는 이 조중동을 향해 우리가 분명히 엄중하게 경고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관련돼 분명히 목도하고 문제 바로 잡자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